여러분의 눈썰미를 좀 한번 보려고 그러는데, 뭐 지금 상반신밖에 안 보이긴 하겠지만 이 촬영 때문에 제가 움직이지도 못해요. 아까 우리 팀장님이 <laughs> 나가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눈썰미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 몸무게가 몇 킬로 정도 보입니까? 체중
칠십오.
칠십오 킬로그램가 제가 되고 싶은 워너비 몸무게예요. 돼야 되는 몸무게예요. 칠십팔, 네. 네, 지금 제 몸무게가 팔십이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. 근데 <clears throat> 어, 제가 군 생활을 했었거든요. 예, 군에서 이제 소령으로 전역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군 생활을 한 십이 년 정도 했어요. 그렇게 안 보이죠? 어, 군복 입고 있을 때도 군인처럼 안 보인다고 했어요. <laughs> 근데 어, 제가 칠십칠 킬로그램 정도 나갔을 때가 그 아주 아름다웠을 때, 소령 때, 예, 서른여섯 살 그 정도 때가 그 정도 나왔어요. 그땐 나름대로 괜찮았습니다. 전역하고 나서 한 삼 년 정도 밖에 있는데 얼마 몇 킬로가 쪘냐 하면 이십칠, 팔 킬로그램 정도가 쪘습니다. 그래서 나이 마흔 살 정도 됐을 때에 제 몸무게가 구십팔 킬로그램, 구십구 킬로그램 정도 됐어요. 지금 몸무게는 팔십이 킬로그램. 음. 구십팔 킬로그램, 구십구 킬로그램 되면 어느 정도냐면요. 지금 제 몸에 통닭 한 열다섯 마리 붙어 있는 거랑 똑같아요. 예, 여기 뭐, 여기 팔에 뭐 한 두어 마리, 두세 마리씩, 뭐 볼에 반 마리, 반 마리, 뭐 배에 뭐 이렇게. 그때 제가, 어, 충격을 받아가지고 어쨌든 구십팔에서 지금 한참 빼가지고 지금 이제 한 팔십이 킬로그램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, 지금 사실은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더 빼야 돼요. 예. 그래야 이제 나름대로 이제 표준 체중에 들어옵니다. 근데 이거 어떻게 하게 되느냐, 그것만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여러분들도 건강검진을 받으시죠? 뭐 일 년 내지 이 년에 한 번씩 뭐 받으시는데, 저도 이제 그 당시에 한 구십팔 킬로그램 그 정도 됐을 때 건강검진 받았는데, 건강검진 받고 나면 건강검진 결과서가 나오죠. 우편물로 옵니다. 그걸 가지고 의사 선생님이랑 마주 앉았어요. 그날 처음 보는 선생님입니다. 뭐 소위 말해서 라포라는 것도 형성이 안 됐고, 예, 그냥, 예. 근데 그분이 저한테 첫 번째 한 말이 뭐냐 하면, 제가 지금 나이가 오십인데 그때 한 십 년 전이죠. 그때 그분이 저한테 우리나라에서 사십 대 남성들 돌연사하는 거 뉴스 많이 들어봤죠? 그러는 거예요. 그 첫 마디가 그 마디예요. 그 돌연사가 어떤 건지 아시죠? 이유 없이 갑자기 쓰러져 죽는 게 돌연사예요. 들어는 봤으니까 네, 그랬어요. 그 다음 하는 말이 더 가관이에요. 여기서 저랑 이야기하고 문 밖에 나갔다가 쓰러져도 전혀 이상할 게 없대요. 예, 그 정도로 상태가 별로 안 좋다는 거죠. 그러면서 저보고 간이 부었다고 합니다. 지방간이 있다는 거예요. 이 지방간은 알코올성 지방간이랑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있대요.
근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. 의사가 아니어도. 알코올성 지방간은 상대적으로 고치기가 쉽대요. 뭐 하면 되겠습니까? 술 안 먹으면 돼요. 예, 그러면 고칠 수 있대요. 근데 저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는 거예요. 그건 뭐냐 하면 비만이어서 안에 내장도 같이 한 거예요. 이거는 체중 감량밖에 없다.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마흔이었고 그때 저희 아이들이 둘이 있는데 그때 뭐 초등학교 이제 막 일, 이 학년 막 이럴 때였으니까 어, 쓰러지면 안 되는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첫 번째 든 생각이 살을 빼야겠다는 건 당연히 들었고 어떻게 할까? 음식을 좀 줄여볼까? 근데 저는 그 생각 나오자마자 이건 안 될 거라는 걸 알았어요. 저는 이제 음식 먹는 거 되게 좋아하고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불가능할 것 같아요. 왜냐면 그날 저녁에도 약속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작심 삼 일이 아니라 작심 하루도 안 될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떠오르는 게 이제 운동이에요. 등산할까? 떠올렸는데 안 될 것 같은 거예요, 바로. 왜 그러냐면 더우면 안 갈 것 같고, 추우면 안 가고, 눈 오면 안 가고, 비 오면 안 가고, 이게 뻔할 거거든요. 예, 제가 제 자신을 아니까. 수영할까? 수영은 되게 효과적이라 했는데, 근데 저는 또 귀찮은 걸 너무 싫어합니다. 생각해보니까 너무 귀찮은 거예요. 상상만 해도 너무 귀찮은 거예요. 수영하러 가는데 옷 다 벗어서 수영 갈아입고 나와서 샤워하고 다시 옷 갈아입고 머리 말리고 이거를 매일 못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생각한 게, 아, 그럼 그냥 집 앞에 있는 피트니스를 가자. 예. 그래서 이제 <laughs> 피트니스를 갔습니다. 그날 가서 바로 일 년치 등록을 했어요. 일 년치 등록을 하면 좀 싸대요. 예, 할인돼가지고. 예, 그때부터 제가 육 개월 내내 하루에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씩 정말 단 하루도 안 빠지고 했습니다. 예. 육 개월 정도 하니까 몇 킬로 정도가 빠지냐면 한 팔, 구 킬로 정도 빠졌어요. 그래서 구십 킬로그램 정도가 됐습니다. 주변에서 저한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? 야, 너 홀쭉해졌다 그래. 구십 킬로그램인데. <laughs> 구십, 제 키에 구십 킬로그램면은 아직도 있는데 그런다는 거예요. 제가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유혹을 이겨냈습니다. 그 피트니스가 기가 막히게 그 일 층에 어떤 게 있었냐면, 예, 저 빵 되게 좋아하거든요. 빵집 옆에 도너츠 가게, 도너츠 가게 옆에 케이에프씨, 그 옆에 우리 동네에서 나름대로 맛있다는 만두. 그러니까 제가 운동하러 가거나 나올 때 항상 이 그 유혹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데 어쨌든 제가 이거를 해결했어요. 그리고 이제 육 개월 정도 지났을 때 한 그 정도 빠졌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, 야, 이거 내가 뭐 소위 말해서 바디 프로필을 할 것도 아니고 이 너무 힘든데 효과도 있었고, 그러니까 이제 매일매일 가지 말고 이틀에 한 번씩 갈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그날도 쫄래쫄래 이제 엘리베이터 문 앞에 섰어요. 그 피트니스. 문이 쫙 열리면서 기가 막힌 내용을 하나 봤습니다. 포스터가 하나 붙여 있었는데 패러디한 포스터예요. 이천십 년, 이천십 년이, 아, 이천, 이천십 년은 아니고요. 그 전에 우리나라에서 히트했던 영화가 있었는데 명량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. 그 명량해전, 예. 그 포스터를 그대로 해가지고 제가 하나 찍어왔는데 요렇게 해놨어요. 명량에 여기 감량이라고 해요. 감량.
그리고 더 기가 막힌 건 이유예요. 신에게는 아직 십이 킬로그램의 체지방이 남아있습니다. 딱 제 얘기거든요, 그 당시. 그래서 내가, 아, 내가 너무 안일한 마음을 먹었구나. 내가 너무 나약한 마음을 먹었구나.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빠진 게 구십에서 지금 팔십이 킬로그램예요. 더 안 빠지는 이유는 저도 알고요. 더 열심히 안 했거나 더 많이 먹거나, 그죠? 네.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했냐면, 어, 다이어트 성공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개인이 됐건 조직이 됐건 뭔가 변화를 하려면, 어, 기본적으로는 객관적인 진단이 일단 필요하다는 거예요. 그죠? 저의 경우는 건강검진 객관적 데이터죠. 예. 조직에서 뭐 리더십 평가를 할 수도 있고 뭐 구성원들 역량 평가를 할 수도 다 객관적 데이터잖아요. 음, 그게 일단 필요하다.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 변화의 방법을 본인이 선택을 해야 돼요. 해당 조직이 선택해야 된다는 거예요. 컨설팅을 받아서 어떤 솔루션을 제공해도 굉장히 아름답고 좋은데 우리 조직에 안 맞는 거, 나한테 안 맞는 거, 어, 굉장히 많다는 거죠. 그래서 변화의 방법은 본인이, 한 본 조직이 선택을 해야 된다. 그 다음에는 일단은 해봐야 돼요. 하루 이틀 해서는 효과가 안 나오고요. 적어도 삼 개월 이상은 해봐야 됩니다. 그러면 아주 미세한 변화들, 경우에 따라서는 급격한 변화들이 보인다는 거죠. 근데 그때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매너리즘이에요. 아, 아까 얘기했죠. 그만해볼까 뭐 이런 것들. 예, 좀 덜 해볼까? 그때 필요한 게 이제 새로운 자극입니다. 그 새로운 자극이 어떤 교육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이벤트가 될 수도 있고 아까 얘기했던 뭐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경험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 선순환이 되면 실제적으로 어, 개인도 그렇고 조직도 그렇고 변화에 어느 정도는 잘할 수 있다. 그러니까 변화는 직선으로 나오진 않습니다. 변화는 이렇게 직선으로 딱 이게 아까 했던 스트레이트로 나오지 않고 계단식으로 보통 나오죠. 지리하다가 잠깐 올라갔다가 지리하다가, 그래서 길게 보면, 넓게 보면은 이게 우상향 곡선이 되지만 변화의 선상에서는 잘 안 보인다는 거죠.